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미국의 이란 공습에 따른 어, 중동 불안이 어, 한국 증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어, 개인적인 예상과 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북미 어, 무역협상 일 차 그 해결 기대감과 음, 그리고 반도체나 수출 그런 업종에 어, 새해 들어서 업종이 실적 그 수출에 의한 실적 호전이 된다는 그런 좋은 긍정적인 기대감으로서 그동안에 조정받던 지수가 이렇게 많이 반등을 했었습니다. 근데 목요일부터 이제 많이 반등을 한 만큼 조금 급격한 반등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만큼 이제 목요일부터 어, 이날부터 이제 외인과, 예, 외인과 이제 기관들의 그런 차익, 차익 실현이 많이 욕구가 있었겠죠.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어, 목요일부터 출회가 됐고요. 음, 코스피도 기관을 위주로 처음에 목요일날 출회를 했고, 어, 선물을, 선물을 이용해서 외국인은 이제 프로그램으로 역시 팔았습니다. 코스닥도 어, 매물 출회가 시작됐고요. 그러다가 이제 공교롭게도 일월 삼일 날 금요일 날은 이제 미국이 어, 이란 그 지도자 쪽 선제 공격을 하면서 어, 그런 잠깐 중동 쪽, 어, 뭐 국지전 전쟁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으로 유가도 오르고, 어, 그래서 역시, 어, 기관 매도가 이어지면서 그동안 오른 증시가 이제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우려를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다음 주 또는 어, 새해 상반기에 어떤 흐름으로 어, 우리나라 한국 증시가 흐를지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틀 연속, 어, 양매도, 메이저들은 양매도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선물이 팔았기 때문에 개인들 일단 샀는데, 자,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월 삼일 날, 네, 미국이 이란을 공습해서, 어, 이란의 이인자인, 어, 쿠드스군 사령관을 제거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란은 그 즉시, 어, 어, 뭐 너희가 잘못된 선택이다 하고 우리가 보복을 예고했고요. 이란 쪽 수장은 어, 원래 이런 사령관 제거 같은 거는 되게 좀 민감한 사항이고, 사실 미국의 그 보안을 담당하는 뭐 옥타곤 그런 상위, 어, 권력자들도 오히려 약간 몰랐, 몰랐던 깜짝 놀랄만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트럼프 그 미 대통령의 어떻게 특이한 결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사실 미국에 대해서 미국이 이란을 상대해봤자 어차피 이란이 크게, 어, 미국을 당연히 이길 수도 없고 굳이 이렇게, 어, 당장 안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어쨌든 지금 북미 협상 결과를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어쩌면 이번 그런 이게 돌발 변수죠. 돌발 이벤트성 사고가, 어, 북한에 대해서도 약간, 어, 우리가 뭐 마음만 먹으면 너희를 공격할 수도 있다라는 그 약간 경고성에 대한 메시지, 너희가 핵개발 뭐 무력 그런 버티기 그만하고 그만 숙이고 협상을 해라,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트럼프가 이런 승부수를 띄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중동의 문제도 물론 오랜 갈등이 있었지만 뭐 이렇게 보복 예고를 하고 또 일월 사일 날, 어, 이제 일월 사일이면 이제 그, 어, 금요일이죠. 아, 금요일인가? 아, 토요일입니다. 네. 이라크 이제 바그다드 미군 주둔 기지와 뭐 미국 대사관을 겨냥한 박격포 포격이 발생했다. 이러면서 조금 더 긴장감을 더 키워서, 어, 뭐 양국 간 무력 충돌이 현실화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 그리고 중동 불안으로 국제유가가 급등했습니다. 뭐 안전자산인 금도, 어, 약간 오르는 뭐 그 변동폭이 있었고요. 실제 지금 전면전이 일어난 건 아니고, 어, 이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인자 죽으신 분의 장례식을 했다고 해요, 국가적으로. 그리고 근데 같은 날 벌어졌다는 거는 지금 아직은 이란 국가적인 이런 차원의 보복을 한 건 아니고 그 뭐 민병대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지-, 주종자, 어, 그런 선에서 일단 약간의 화, 화가 나니까 뭐 일단 이런 겨냥한 국지전도 아니고 이런 포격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 어쨌든 그런 전면전은 가기 당연히 힘들고 미국과 이란 힘의 차이가, 어, 확인하니까 국지전 같은 게 일어나면 어쨌든 불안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우려감으로 지금 미국 증시도 뭐 당장은 이렇게 금요일날, 어, 목요일날 빠졌다가, 어, 그러니까 유럽도 그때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런 게 어쨌든 힘의 차이도 명확하고 어쨌든 북한에 대한 메시지로 이렇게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란도 물론 이제 뭐 이렇게 보복 예고를 했다지만, 음, 사실 크게 확산될 것 같은 생각은 아, 솔직히 들지 않습니다. 어, 몇 가지 근거를 보자면 일단 미국 지수 자체도 다우 지수도 첫날은 이렇게, 어, 경고성을 받고 뭐 이렇게, 어, 하락을 하긴 했으나 결국은, 어, 이렇게 시작은 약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시작했지만, 어, 반등 흐름으로 어느 정도 또 마감을 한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충격이 클 줄 알았으나, 어, 그래도 뭐 회복을 하면서 보이는 모습이 일단은 미국 쪽 사람들도, 어, 긴장은 하고 있고 우려는 하지만, 어, 크게 뭐 아직은, 음, 그렇게 하, 하지 않는 모습이고 동요하지 않는 모습인 것 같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런 나스닥 선물 지수를 봐도, 예, 어, 초반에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결국은, 어, 장이 반등을 하면서 약간 뭐 일 퍼센트대가 넘지 않는 그런 하락으로 마무리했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충격은 분명히 있었지만, 어, 진짜로 정말 이게 큰 상황이고 엄청난 충격이었으면 끝까지 이렇게 하락하면서 끝나고 다음날도 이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끝났다는 거는 일단 어느 정도 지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뭐 잘하면, 어, 이런 선에서 딱히 큰 하락이 없이, 음, 마무리될 여지도 있다는 겁니다. 뭐 이 정도 선에서 지켜주면서, 예, 아니면 여기서 그냥 버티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 만약에 이제 돌발 변수는 정말로 이제 이란이, 어, 미국한테 대놓고 이제 국지전을 건다든지 뭐 정말 국가 차원에서 대응을 하면 미국도 뭐 오십이 개, 어, 그런 타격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너희가 반격을 하면 우리도 바로 공격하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이제 조정이 나오거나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아직도 지켜봐야 되고, 예, 현재 미국도 크게 그렇게 반응은 왔지만, 어, 반등 매수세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지금 버텨주는 모습이 있어서, 예, 크게 무리는 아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저런 증시 우려감에 대한 이런 약간 돌발 악재가 나왔고요. 반대로, 어, 우리 증시도 우리 증시가 좀 약해서 약간 약하긴 한데 어쨌든 일월 팔일 날, 그러니까 내일 모레죠, 화요일 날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작년 이제 예상치가, 어, 컨센서스가 예상치인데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보다, 어, 육조 육천억 가량으로, 예, 전년 동기보다 십조 팔천억 원이 전년 동기 그거였는데 지금 감소가 예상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올해 반도체 업황 회복되고 이에 따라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의 그 실적이 개선된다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것도 어떻게 보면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올라와 있는 것에서, 어, 저런 아까 이런 돌발 악재로, 어, 빠지지만, 빠질 수도 있지만, 조정이 받을 수도 있지만, 어, 이런 다시 호재로 삼성전자가 거의 코스피를 주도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지지를 하고 버티고, 아니면 오히려 음, 어쨌든 이런 호재가 어, 더 이상 추가 하락을 막아주는 역할로 어, 절충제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월 칠일 날부터 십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인 CES 이천이십이 열립니다. 어, CES 이천이십에서 이제 역시 관련 테크 업종, 예, 이런 아이티나 테크 업종이죠. 그런 모멘텀 확대에 대한 것도 어떻게 하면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는 일단 아이티 쪽 반도체나 뭐 그리고 그런 장비 부품주, 어, 그런 쪽에 호재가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 지금 증시를 떠받들고 있는 게 지금 긍정적인 게 반도체 쪽과 전기전자 쪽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게 큰 뭐 충격을 막아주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또 개별적인 이제 중소형주가 관련된 업종들은 호재로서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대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월 십삼일부터는 또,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데요. 그래서 이때 뭐 업종 순환매나 중소형주 이런 매기 확산 흐름이 예상됩니다. 헬스케어 관련주니까 결국 뭐 다른 이제 헬스케어 쪽 업종도 맞지만 건강 관련이면 결국 제약이나 바이오 쪽도 건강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게 또 핑계를 대고 움직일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최근에 그래서 지금 반도체 업황 회복과 미중 불확실성 완화란 이런 호재인데 반해서 외인기관 차익 실현 부담감이라는 분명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어, 말했듯이 미국이 이란 공습을 해서 이제 중동 이제 불안이 야기되고 있고, 어, 그런 거에 의해서 지금 심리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실 어, 다음 주에는 호재와 지금 악재와 악재가 지금 나올 게 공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이번 주 내에 뭐 이천백오십 선 이런 지지를 받을 거라고 일단 지지를 어, 시험을 할 것 같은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차트를 잠깐 보자면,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여기까지 빠졌지만 추세를 크게 안 깨고, 어, 이천백오십오 선이 여기인데요. 음, 여기를 이제 지지하는 흐름을 만약에, 어, 보여주고 조금 더 강하다면, 어, 어제 지지받은 선부터겠죠. 여기를 크게 안 깨고 이 위에서 지지하고 논다면 결국은, 어, 시장 자체가 상반기에는 다시 지지를 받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일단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 오만 사천 원 부근을 큰 무리 없이 만약에 버텨내고 지지한다면, 어, 또 더 우상향으로, 어, 상반기 시즌 정도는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주식에는 어쨌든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이런 지지선 같은 걸 만약에, 어, 깨고 내려온다면, 어, 그때는, 어, 시장 자체가 다시 바뀌어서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어, 일단 당장 다음 주에는 일단은 지금 그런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특히 한국 증시는 미국은 별로 영향을 크게 안 받더라도 한국 증시는 민감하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전이나 뭐 어쨌든 삼성 실적 발표도 사실 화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 정도는 눈치를 보면서 시장 자체가 힘이 그렇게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 이렇게 시장이 힘이 없을 때는 뭐 금요일까지 많이 들어왔던 이런 음 제약 바이오 종목, 뭐 써니전자, 안랩 뭐 이런 쪽, 안철수 쪽이나 뭐 국영지앤엠, 서원, 일야 등 뭐 이낙연 쪽, 뭐 이런 정치 테마 쪽이 오히려 시장이 안 좋으면 돈이 몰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요일 기점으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 그리고 CES 이제 어 세계 가전 전시회를 기반으로 한 그러니까 팔월 여기 팔 일부터 뭐 칠 일부터니까 십 일 정도 사이, 이때는 또 반대로 그동안 쉬고 있던, 또 올라와서 쉬고 있던 이제 제약 아니, 아니 쉬고 있던 아이티 쪽이나 뭐 이런 아이티 반도체 장비 부품주들 이런 종목이 다시 예, 움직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반도체 쪽은 어쨌든 메이저 쪽 수급으로 많이 올라왔던 상태고, 어, 사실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아직 호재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지금 횡보를 하다가 어, 뭐 기간 조정을 하다가 다시 더 갈 수 있는 상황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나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역시 뭐 제약 바이오 쪽도 지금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어, 이런 쪽도 어, 어쨌든 상반기에 움직일 수 있고, 여전히 이제 종합을 하자면 그래서 여전히 어, 반도체나 정치 관련 쪽, 제약바이오 쪽은 유효하고요. 반도체 쪽은 주로 메이저 수급이라고 아직도 보시면 되고, 어, 정치나 이제 제약바이오 쪽은 어느 한쪽이 가면 한쪽은 쉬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어, 상반기 쪽에 이제 여전히 아직도 그 세 분야가 관심 있는 분야가 되는 거고, 만약에 장이 정말로 이렇게 또 상승으로 전환한다면 그동안 또 어, 못 가고 쉬었던 이제 제약, 아니, 반도체 쪽 업황에 대한 전기전자 업종뿐만 아니라 어, 그동안에 쉬었던 뭐 파이브지나 예, 오엘이디, 파이브지나 뭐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도 충분히 예, 움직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결론을 얘기 드리면 지금 확실히 뭐 미국에 대한 이런 중동 불안이 우려감은 있지만 미국이나 한국에 저는 이제 미칠 영향은 어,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그걸 잘 호재들도 있고 잘 버텨낸다면 어, 이런 거는 이제 영향이 제한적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크게 이거로 인해서 하락장으로 바뀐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일단 뭐 차익 실현이나 약간 조정 정도의 흐름을 보이고 다시 어 잘 지지선만 확인해서 잘 지켜준다면 시장은 아직까지는 어 조금 더 상승 여지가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분명한 거는 코스닥도 그렇고 언제라도 시장은 그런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옴에 따라서 충분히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차트를 차트상으로 추세를 만약에 이탈하고 깨지고 내려온다면 그러면 내 이제 주식 비중을 줄이든지 하면서 줄이든지 하면서 어 충분히 대, 대응을 할 수 있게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어쨌든, 어쨌든 다음 이번 한 주와 어, 새해에는 어, 이런 잘 대응을 하고 어, 잘 어, 운이 따라주셔서 많은 수익을 어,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네, 그래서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